자, 어서 오시고, 음. 아니, 어, 시골에, 어, 저 다 방송 끝냈는데 전화가 와서, 전화가 와가지고. 음. 전화, 개인적인 전화 내용 언급하면은 또 유튜브에서 제재를 걸어요. 어, 그래서 끊을 수밖에 없었고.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다 써놨다. 다행히도. 어, 다 써놨고, 어. 자, 대충 설명해 줄게요. 아, 느바는 저 뭐야, 어, 정리 다 해놨어. 어, 정리 다 해놨고, 베팅만 하면 되고, 어, 자, 기아 삼성. 어, 오늘 뭐 할라나 모르겠는데, 어, 어제 뭐 손해본 건 삼성이지. 어, 삼성이고, 음, 이 레이스가 이제 삼 일밖에 못 쉬었어. 그래서, 어, 여기서부터 지금 경기가 갈려. 어, 그래서 일단은 뭐 기아승의 마인까지. 그리고 국농 같은 경우는 뭐 스크가 잘 나가, 어, 나가지만은 그래도 스크가 유독 디비, 디비 만나면 고전을 해. 어, 그래서 디비 역배승에 오버까지. 어, 그러니까 이게 핸디 일 점 오라 의미가 없어. 프랭, 프랭 의미가 없다고. 갈 거면 그냥 역배로 가. 어, 물론 이제 뭐 일 점 오, 일 점 차로 이제 경기가 끝, 어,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 있는 확률이 있긴 한데, 어, 갈 거면 그냥 역배 가라고. 어, 자, 의미 없어 일 점 오는. 음. 자, 그리고 남배. 어, 이 경기는 오늘 이제 삼화 용병 투입 가능하고, 어, 그리고, 어, 전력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 어, 많이 나고, 오늘 뭐 삼화가 <clears throat> 음, 장난만 안 치면 뭐 삼화가 무조건 이기지. 음. 자, 그리고 이 경기 같은 경우 도곡 페퍼. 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어, 어, 물론 도곡이 이제 컵대회 때 도곡이 이겼다마는, 음, 올 시즌 페퍼 무시하면 안 돼. 어, 페퍼 지금 호흡만 이제 잘 맞으면, 어, 상위권에, 어, 유지할 수 있는 팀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당장은 페퍼, 페퍼, 아니, 도공에 손이 안 가. 어, 도공 똥배, 똥배에 손이 안 가고 차라리 갈 거면 페퍼 역배승에 아니면, 어, 세트 프렌의 오버까지. 아시겠죠? 음. 자, 이렇게 이제 분석을 싹 해갖고, 어, 느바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베팅만 하면 되고, 예. 음. 자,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아, 이거는 내가 왜 지웠냐면, 아, 뭐, 병신, 병신 같은 새끼들이, 씨발, 어, 자꾸, 어, 아무튼 간에, 어, 언급하면 안 돼. 어. 자, 아무튼 간에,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어, 영상 아래 보시면은, 어, 오픈방 링크 있어요. 예? 어, 오픈방 링크 오셔가지고, 음, 위에 보시면 공지사항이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어, 패키지 저기 봐, 이용 방법 써놨으니까 읽어보시고, 이해 안 되시면 채팅 치시면 됩니다. 오픈방에다가. 음, 자, 그러면 이따 봅시다. 음.